우리 일간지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단 시바인 후부터 알아보기 전에 비트코인의 시황부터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 비트코인이 오늘 1억을 찍어서 화제잖아요. 이 일로 인해서 우리 크립토 시장에 훈풍이 불어오고 있는데 그걸 반영해주는 듯이 공포 탐욕 지수가 77 포인트가 나왔습니다. 지난 6월 6일에는 78 포인트를 기록한 이후에 제일 높은 수치를 나타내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비트코인이 갑자기 왜 올랐지 하는 의문을 가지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제가 봤을 땐미 대선을 앞두고 트럼프가 해리스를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어요. 비트코인 시장에 선반형으로 작용이 된 걸로 보이죠. 하지만 막바지에 다다르자 격차가 많이 줄은 걸로 보이는데 여러분들은 비트코인의 상승도 상승이잖아요. 비트코인이 상승했으니까 시바이누가 상승할 것인가 이게 궁금하실 거예요. 웬만하면 무조건 상승한다고 보이죠. 거기에 또 시바이누의 호재들이 많이 나왔어요. 이러한 호재들을 알아보기 전에 영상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새 AI의 발전이 엄청나신 거 아실 거예요. 다가올 연말까지 한화로 0.00원까지 오른다는 예측 전망을 했습니다. 이게 AI 예측을 한 내용이어서 터무니없는 소리네 하겠지만 그만큼의 지금 시바이누의 호재 소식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요즘 세계 AI 기술력과 정보는 사람보다 뛰어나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면 안 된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의 미디어 매체는 연일 뉴스 속보로 계속 나오고 있어요. 시바이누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맥도날드와 역대급 콜라보를 예고를 했습니다. 이런 뜬금없는 게시물은 전 세계 홀더들의 궁금증을 유발시켰죠. 그후 얼마가 지나서 맥도날드를 팔로우한 게시를 올렸는데, 이게 엄청난 파장을 낳았습니다. 루머로만 지속 중이던 맥도날드의 암호화폐 진출이 시바이누 코인과 함께 한다는 기사의 내용이 더 이상 루머가 아닌 진실로 드러났다는 겁니다. 이게 정말 대박 소재인게 맥도날드는 음식을 만드는 회사이고, 전 세계에 걸쳐 있는 다국적 기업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 아실 거예요. 심지어 저는 몇주 전에도 맥도날드에서 햄버거를 먹었는데, 그러한 맥도날드가 시바인으로 결제가 가능하다는 공식 소식이 나오면 이건 진짜 역대급 호재가일 수밖에 없죠. 지금도 간간이 여러 암호화폐를 사용해서 결제를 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 이번 시바인과 맥도날드가 역대급 콜라보가 진행이 된다면. 더욱 더 사회의 전반적으로 암호화폐 사용이 보편될 것으로 보입니다. 왼쪽에 보이시는 표는 전 세계 식품 기업 시총인데요. 전 세계 식품 기업 5위에 맥도날드가 당당히 차지하고 있죠. 맥도날드는 무려 시총 180조 기업인데 맥도날드와 시바이누의 협약이 만약에 결제 수단으로 채택이 된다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도 하지 못한 것을 이룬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것도 연말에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예고가 되어 있죠. 이번 11월에 미국 대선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시바이누 코인만큼이나 크게 상승하는 코인이 여기 대선 테마에 있습니다. 사실 누가 당선되든 상관없이 저희는 크게 수익을 벌어 갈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얘기를 말씀을 드릴 거니까 내가 진짜 이번 코인장에서 돈을 많이 벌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집중해서 5분 정도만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코인 시장이 큰 변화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올해 가장 큰 이벤트라고 할수 있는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미국은 이번에 큰 결심을 했습니다. 바로 코인 시장 선점이죠. 세계 1위의 나라인 미국이 작년부터 계속해서 비트코인 제도권 편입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코인에 관심 있는 분이시라면 이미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일 거예요. 이번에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뻔하디 뻔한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나중에 큰돈이 되는 아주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릴 거예요. 현재 미국은 계속해서 늘어나는 미국의 암호화폐 이용자들 때문에 비트코인을 부정적으로 생각한 바이든 정부조차 비트코인 ETF 출시를 막지 못했죠. 이더리움 ETF 출시 역시 막지 못했습니다. 결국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둘 다친 암호화폐적 정책을 펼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 코인 시장의 규모는 우리나라 주식 시장 규모인 2400조 원과 비슷한 2조 1천억 달러로 미국의 주식 시장 규모와 비교를 해 봤을 때약 20배 정도 차이가 나는 규모예요. 미국 주식시장의 경우 46조 달러입니다. 그런 시장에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ETF 상장이 되었고 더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살수 있게 되었는데요. 미국에서는 코인에 대한 인식이 점점 개선되면서 이 코인 이용자 수가 2021년 대비해서 2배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거의 미국 인구 절반 가까이 암호화폐를 이용하는 셈입니다. 코인 시장은 앞으로 10년 안에 200배 가량 상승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미 코인을 모으기 시작을 했죠. 미국 정부는 ETF를 통해서 코인을 사 모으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이 지속이 되면 거래소에 유통되는 물량이 없어서 더 이상 사고 싶어도 코인을 못 사는 수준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미국의 주식 시장을 뛰어넘어서 비트코인이 세계적인 기축통화가 되고 미국은 달러 패권을 잃기 때문에 그런 달러 패권을 뺏기기 싫은 미국 정부가 지금 눈에 불을 켜고 비트코인을 사모우고 있습니다. 트럼프 후보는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나와서 비트코인 절대 팔지 말라고 연설까지 하면서 친 암호화폐 행보를 보이고 있죠. 해리스 후보는 주요 암호화폐 업계리더들 그리고 리플의 CEO 갈링하우스까지 면담을 가지면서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있을 정책들을 재검토했어요. 미국의 이런 움직임들은 정치계뿐만이 아닙니다. 여러 기업들도 암호화폐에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마스터카드나 비자 같은 거대 카드 회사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시는 JP모건, 블랙록, 피델리티 등 금융 회사, 그리고 우리에게 많이 익숙한 대기업 기아자동차, 테슬라 등 자동차 회사들도 이렇게 협업을 하고 있고 게임 쪽으로는 플레이투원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 미국의 게임 회사들이 있는데 우리나라 회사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는 뭐 넥슨과 NC소프트 그리고 위메이드 등 국내 게임 회사들도 많이 참여를 하고 있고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협업이 이루어지고 지금으로서는 거의 부정할 수 없는 그런 시대의 흐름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그 속에서 알게 모르게 이 미국의 기업들이 밀고 있는 코인이 있다는 사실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 수많은 코인 중에 앞으로 당선될 후보에 따라서 크게 오를 코인이 따로 있는데, 민코인이나 RWA 코인, 그리고 AI 코인, 친환경 코인 등 코인 시장에는 정말 많은 테마들이 있고, 트럼프 후보, 그리고 해리스 후보 두 후보. 각각 정치 성향에 따라서 이 코인들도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은 세 배, 다섯 배를 넘어서 1000배, 만배 상승할 코인이 있습니다. 그러면 해리스가 당선이 된다 하더라도 똑같이 200배, 5000배 이상 상승할 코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요. 트럼프 코인만 하더라도 작년부터 주목을 받기 시작을 해서 올해로 거의 100배 가량 상승을 했는데 만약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또 앞으로의 정책에 따라서 지금 보고 계시는 코인은 더 크게 상승을 하겠죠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코인은 이 트럼프 코인은 아닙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코인인데 이쪽은 트럼프 후보가 당선될 때 크게 상승할 코인이고 이쪽은 해리스 후보가 당선이 될때 크게 상승할 코인이에요 현재 여러 기업들이 이 코인에 묶여 있고 미국이 현재 아주 대놓고 이렇게 미뤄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느 쪽이든 이번 대선이 끝나고 앞으로 나올 정책들에 의해서 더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지금 자리에서 100배, 200배가 아니라 1만 배도 넘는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고작 100만 원이었던 시드가 2배, 3배를 넘어서 1,000배, 1만 배 상승을 하고 100억이 되는 그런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영상에서 해당 코인에 대한 이름과 정보들 싹다 말씀드리고 싶지만 유튜브 정책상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제가 공개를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나는 이번 2024년에 기회를 잡아보고 싶다. 지긋한 월급쟁이 삶에서 벗어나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텐데 이 코인 시장에 정말 코인이 많거든요. 솔직히 제가 정말 힘들게 자료 분석하고 실시간 경제 시향도 보면서 정말 어렵게 알아낸 코인인데 정말 하루하루가 먹고 살기 힘들고. 돈에 쫓기며 살았던 경험이 저에게 도 있어서 정말 간절하신 분들만 해당 코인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 고 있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시 죠제 개인 번호입니다. 잘 보이시죠 010-9618-9875 여기다가 문자로 두 글자 상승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말 필요 없이 저희 구독자 분들에게만 100% 무료로 돈 일절 받지 않고 되는대로 코인 정보 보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촬영하고 있는 지금도 정말 많은 분들이 남겨주고 계시는데 제가 놓쳤을 수도 있으니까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1주, 2주가 지나도 대답이 없으면 다시 상승이라고 재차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혹여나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절대 여러분들께 금전 요구나 후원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힘든 거 아는데 제가 절대로 그렇게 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미리 진입을 하셔야 이번에 다가오는 불장에 정말 큰 수익을 벌어 가실 수가 있어요. 이번에 기회를 놓치면 다시 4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고 영상 하단에 댓글로도 남겨주시면 더욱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정말 큰돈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